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국 소식을 발빠르게 전하는 팅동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개막 단 두 경기 만에 영국 현지에서 탁월한 리더십으로 놀라움을 자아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브렌트포드와의 원정 개막전에서 손흥민 선수가 경기 시작 전 동료 선수들을 팬들 앞으로 데려가 인사하는 장면은 많은 축구 팬들의 가슴을 웅장해지게 만들었는데요. 이에 대해 현지 매체에서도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모습이기에 원정 팬들이 크게 환호했다라고 칭찬했고, 소니의 아이디어라고 밝힌 메디슨 역시 손흥민 덕분에 긍정적으로 출발할 수 있게 되었다면서 팬들이 정말 좋아했다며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이어 맨유전에서는 어린 선수들과 끊임없이 대화하며 격려하는가 하면 종료 휘슬 후에는 동료들을 하나하나 포옹하며 빠짐없이 챙기는 모습을 보여 현지 매체로부터 손흥민은 골이 없어도 경험을 보여줬다라는 찬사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손흥민 선수의 이런 놀라운 리더십에 감동받은 영국 현지에서는 주장 손흥민이 토트넘의 새 시대를 열었다라는 극찬이 연일 쏟아지고 있는데요. 이에 영국 매체 풋볼런던이 손흥민이 캡틴으로 선임된 과정을 자세하게 공개했습니다. 풋볼런던의 설명에 따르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미리 언질없이 주장을 발표했고, 구단 외부에서는 요리스 케인 다음으로 손흥민을 가장 적합한 주장 후보로 꼽았지만 토트넘 내부에서는 손흥민이 새 주장으로 임명될 거라고 예상한 구성원들이 많지 않아 내부 인사들은 물론 이미 토트넘을 떠난 사람들 사이에서도 손흥민이 새로운 주장으로 선임됐다는 사실에 놀라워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 풋볼런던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결단이 돋보였고 손흥민이 감독이 옳았음을 증명했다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해당 소식은 영국 매체 토트넘 내부 및 팀을 떠난 몇몇 선수들은 손흥민이 주장으로 선임되었다는 사실에 놀라워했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중국에도 보도되었고, 이를 보고 크게 분노한 중국 축구 팬들의 비난이 거셉니다. 중국 축구 팬들은 토트넘 최고의 인기 스타로 토트넘에 가장 오래남아 팀을 책임지고 있는 손흥민을 차기 리더로 여기지 않았다는 사실에 격분했는데요. 다시 말해 실력으로 보나 경력으로 보나 인성으로 보나 손흥민이 주장으로 선임되는 것이 당연한 수순인데, 이에 대해 토트넘 내부에서 놀랍다는 반응이 터져나왔다는 것이 오히려 놀랍다는 것입니다. 중국 축구 팬들 사이에서는 인종차별이란 이야기까지 나오며 주장 손흥민을 지지한다는 응원 메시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손흥민 주장 선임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한 중국 누리꾼들 댓글 반응 함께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팀을 떠난 그 사람 요리스네. 맞지? 확실하지 않아. 다이어일 수도 있어. 다이어도 떠나려고 하는데 그의 입김이 요리스 못지않아. 요리스는 정말 기름손이야. 그가 떠나면 토트넘은 더 위로 올라갈 수 있어. 다이어도 틀렸어. 이적 준비 중.
감독이 이렇게 임명한 이상 불복하는 자들을 없애버립시다. 감정적으로나 이치적으로나 손흥민이 주장을 맡은 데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 현재 역할로 봤을 때 대체할 선수도 없고 피부색이 바뀌면 모든 게 쉽지. 맞아. 어찌되었든 피부색, 인종을 따지니까. 만약 손흥민이 백인이었으면 아무도 이견이 없었을 거야. 그랬으면 벌써 신으로 모셨다. 충분히 하해. 요리스가 바로 이전 팀 내 가장 큰 악성 종양이었어. 반박은 받지 않는다. 요리스 같은 놈도 주장을 맡았었는데 캡틴 손이 왜 안 되는데? 최근 몇 년 토트넘 성적이 안 좋았던 건 요리스 이놈 책임이 엄청 커. 케인을 제외하고 최근 몇 년 토트넘에서 가장 활약이 좋은 선수. 성적으로 봐도 그렇고 팀에 머무른 시간을 따져봐도 자격이 있어. 손흥민이 백인이 아니라는 이유로 놀란 거 아니냐? 골든부트는 길에서 주운 게 아니다. 인종차별이야. 아시아인이 설마 흑인이나 백인보다 못하다는 거냐? 경기 보니까 손의 역할이 예전보다 확실히 엄청 커졌어. 놀랄 게 뭐 있어. 케인 빼면 손이 최고의 거물이잖아. 캡틴 손 정말 잘했다. 손흥민보다 축구 실력, 인품, 정신, 팀에 있던 시간, 충성, 팀워크 등 각 방면에서 더 좋은 선수가 있는지 찾아봐라. 손흥민 파이팅! 그래서 너네가 계속 우승을 못하는 거야. 인종차별이야. 손을 지지한다. 손흥민은 한국 대표팀 주장이기도 해. 리더십 능력에 문제가 없어. 당신들이 놀라지 않은 게 그야말로 이상하지. 잘 봐봐라. 예전 토트넘이 어땠고 현재 토트넘이 어떤지. 요리스랑 다이어가 주장에 적합하냐? 팀을 떠난 요리스, 그리고 곧 떠날 다이어, 이 두 놈들. 토트넘 현재 스쿼드에서 손이 주장이 되는 건 두말할 필요가 없지. 이해를 못했다고? 그러니까 너네가 팀을 떠나게 되는 거야. 성적이 좋으면 괜찮은데 성적이 나쁘면 손흥민이 다 뒤집어 쓰게 될 거야. 손흥민이 떠날까봐 무서워서 손흥민에게 주장 완장을 준 거야. 이게 바로 다이어가 토트넘 언팔을 하고 두 경기 명단 제외된 이유네. 인정하지 않는다고 밝혔으니 곧 팀 떠나겠네. 뛰어난 능력으로 주장이 된 건 문제가 없는데 메디슨이 오자마자 부주장으로 선임되니까 말이 나오는 거지. 놀랐다는 말이 문제가 있음을 증명하는 거야. 그들은 내심 손흥민을 무시하고 있던 거지. 가장 능력 있고 리더십도 있고 경험도 있고 책임감도 있는데 뭘 더 바라는 거야. 바로 이거야. 손, 너가 주장이야. 난 손흥민을 지지한다. 주전 포지션에서 손흥민이 팀에 온 지 가장 오래됐잖아. 손흥민을 안 주면 누굴 줘? 손흥민은 이번 시즌 엄청 필사적이야. 주장이 될 자격이 있어. 토트넘의 현재 스쿼드 중 가장 뛰어난 선수는 단연 손 오빠야. 주장이 된 건 완전히 실력에서 나온 거야. 손흥민이 토트넘에 온 지 칠 년이 되었고 계속 주전이었어. 주전으로 뛴 지 이 년이 넘은 선수도 별로 없는데 손흥민이 주장이 되는 게 적합하지 않다는 거야? 겉으로는 프리미어리그 매경기 시작 전 인종차별 반대의식을 치르지만 사실 공연일 뿐이고 어떤 관념은 그들의 뼈에 새겨져 있어.
오늘의 팅동티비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